안녕하세요. 즐거운 하루와 함께하는 지식인 답변 시간. 네, 어, <laughs> 제가 전에 답변 드리면서 쓴 내용들을 지우지 않았네요. 죄송합니다. 어, 네, 어, 네, 이 식이 어떻게 이렇게 되느냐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. 네, 그럼 한번 식을 써보도록 할게요. 어, 저게 마이너스가 붙은 것 같아요. 마이너스 로그 오는 n 곱하기 이 로그 이 마이너스 로그 오이다. 근데 이것은 어이쿠 <laughs> 네, 이것은 로그 이 마이너스 일 n 삼 로그 이 마이너스 일이다. n은 칠 점 이보다 작다. 네, 여기서 어, 요, 네, 아마 이것은 그냥 그 이걸 이렇게 나눠서 대입한 거일 것 같고요. 아마 질문자님은 여기서 왜 이렇게 됐느냐가 <laughs> 궁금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서도 왜 이렇게 되느냐가 궁금하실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로그 오를 복사해 와서 한번 로그에 집중해 보도록 할게요. 로그 오는 무엇과 같으냐? 오 곱하기, 네, 이것과 같아요. 네, 오에다가 일을 곱해준 거죠. 일, 이분의 이, 일이죠. 그럼 저는 이거에서 어떤 걸 얻을 수 있느냐? 십분의 이 혹은 뭐 십 곱하기 이분의 일을 얻을 수 있고요. 이것은 무엇과 같으냐? 네, 놀랍게도 다음과 같습니다. 어, 네, 최대한 자세히 써드릴게요. 이것과 같고요. 이것은 일 마이너스 로그 이가 됩니다. 즉 저는 지금 무엇을 구했냐면요, 로그 오를 다르게 표현하는 방법을 써드린 거예요. 로그 오는 일 빼기 로그 이와 같다. 다음 과정을 거쳐서 로그 오는 일 빼기 로그 이와 같다. 그래서 이 로그 오를 일 빼기 로그 이를 대입을 해서 이렇게 만든 거고요. 여기 로그 오에다 일 빼기 로그 이를 대입해서 이렇게 바꾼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아마 문제에서 로그 이와 어, 로그 이 값을 알려줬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, 네, 열심히 해서 했을 것 같습니다. 어, 만약에 <laughs> 그, 네, 만약에 질문자님께서 그, 네, 이것은, 어이쿠, 칠 점 이 점점점인데 이것이 지금 그 어, 로, 아, 아니죠. 이것이 지금 이것과 같은데 지금 이걸로 어떻게 칠 점 일을 구했냐고 질문해 주시면 네, 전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모르겠어요. 어, 네. 저는 계산기가 없이 이거 사실은 계산할 줄은 살짝 알긴 하지만 이것은 대학교 내용이므로 알려드리기 싫습니다. 고등학교 내용만으로 이거를 풀어라. 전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아마 로고가 왜 이렇게 됐는지가 궁금하셨었던 것 같아요. 네, 그럼 어, 지금까지 즐거운 하루였고요. 어, 제 답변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만약에 이것이 왜 칠 점 이 점점점점이 되느냐라고 질문을 한 것이라면 어, 네, 대학교 내용이지만 <laughs> 한번 설, 아, 아니에요. 이건 좀 설명하기도 어려워서. 어쨌든 의견 달아주세요. 그럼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그럼 네, 지금까지 즐거운 하루였고요. 제 답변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